사회 혜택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는가? 사회가 혜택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 대해 책임을 져야 하나요? 그렇지 않다. 전혀 없나요? 전혀 없다. 가장 먼저 사람들은을 파괴한 것은 다름 아닌 사회다. 그런 다음 책임에 관해 말하기 시작한다. 세상의 모든 아이들은 사회에 의해 파괴되고 있다. 사, 자기 본성으로부터 주의를 다른데 빼앗겼다. 그가 가진 잠재력으로부터 벗어나도록 강요받았다. 즉, 존재계가 그들에게 심어준 잠재력에서 벗어나고 말았다. 먼저 사회는 아이의 주의를 빼앗은 뒤 혼란스럽게 만든다. 아이가 혼란스럽게 상태에 대단히 짝이 없는 사람들이 공무원들이 찾아와서 사회의 모든 책임이 있다는 말을 늘어놓기 시작한다. 참으로 교활하기 짝이 없는 게임이다. 먼저, 인간을 아프게 만들어 놓고, 그런 다음에, 그대의 책임에, 봉사, 의무, 인류에, 자비 등을 충족시켜 주려고 한다. 그대에게, 그러려면 처음에 왜 사람들을 때린 건가? 응. 모든 아이들은 지극히 순수한 상태로 태어난다. 만일 그대가 아이들을 사랑한다면 그들이 자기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다. 내버려둘 수 있다면 게다가 사랑은 책임이 아니다. 지금 이 순간 한 가지. 일화가 떠오른다. 한 힌두교 승려가 히말리아 산의 가장 높은 곳에 위치한 힌두 성자인 바드리 게다르를 향해서 여행 중이었다. 길고 지루한 여정이었다. 그런데 그의 바로 옆에는, 앞에는, 12살 내지 13살이 넘어 보이지 않는 어린 소녀가 뚱뚱하고 무거운 소년을 등에 업은 채 가고 있었다. 이 산녀시는 너무나 지쳐 있었다. 막 소녀의 옆을 지나가던 중에 그가 소녀에게 말했다. 어린 소녀여, 굉장히 피곤하겠구나. 그처럼 무거운 걸 짊어지고 있으니 말이다. 소녀는 크게 화를 냈다. 소녀가 말했다. 무거운 거라고요? 당신이야말로 무거운 걸 내가 짓는 건내 동생이라고요. 사랑은 책임감이 아니다. 사랑은 의무감이 아니다. 사랑은 그대의 기쁨이다. 그리고 사랑으로 인해서 우리는 무엇이든 할수 있게 된다. 그대의 기독교적 강령 때문에 그대의 이대 이델올록이다 책임감 때문이 아니라 말이다. 그렇지 않다면 그대는 결코 자신의 아들을 용서할 수 없을 것이다. 또한 그대의 아들 역시 그대를 걸, 결코 용서할 수 없을 대고 말이다. 의무감은 외서, 외설어리자 더러운 말이다. 절대로 의무감 때문에 무언가를 해서는 안 된다. 그랬다가는 마지못해 그 일을 하게 될 게다. 게다가 그런 경우 그대가 누구를 위해서 그 사람을 모욕하는 게 되고 만다. 아이들은 꽃처럼 그 자리에 존재한다. 장미꽃에 대해 그대가 가지고 있는 책임감이란 무엇인가? 그렇다. 물을 주고. 걸음을 주는 것. 하지만 그것은 책임감이 아니다. 그대의 기쁨이다. 왜냐하면 그대의 장미꽃은 점점 더 크게 자라니까. 더욱 향기로워질 테니까 말이다. 그대가 장미꽃에 얻게 될 것에 비하면 그, 지금 그대는 아무것도 아니다. 그대는 장미덤불을 대상으로 자비를 베푸고 있는 게 아니다. 오히려 장미 덤불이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고 있다고 말하는 게 옳다. 그대가 해준 게 물을 주고, 조금 주고, 걸음을 주고, 돌봐 준것 뿐이다. 게다가 장미 덤불은 그에 대한 전적인 감사함과 꽃으로 담례를 한다. 그대의 집은 운동장 장미꽃 향기로 가득하다. 순식간에. 그대의 집은 더 이상 평범한 집이 아니라 왕궁으로 돌변한다. 낙원으로 돌변한다. 똑같은 일이 아이들에게도 일어난다. 그들도 꽃과 같다. 그들에게 양분을 준다. 그들의 책임이 아니라 영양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사랑하기 때문에 준다. 만일 사랑이 없다면 차라리 아무것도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아이들을 파괴하게 될 것이다. 사랑만이 유일한 안전망이다. 아이는 너무나 연약하다. 그러니 조심스럽게 다루어야만 한다. 책임감이라는 말은 너무나 거창하고 무거운 말이다. 의무감은 추악하다. 아이 에게 자양분 을제 공하 는일을왜 그저 즐 기지 못하 는가？아이들 을하 나의 개 체로 만 들어가 는일을왜즐 기지 못하 는가？오히려 그 대는 만들 려고 안간힘 을쓰고 있다. 그 대는 아 이를 교 회로 끌고 들이 끌어들 이고 있다. 아이 에게 신을믿 어라 한다고 강요 를 하고 있다. 그대는 아이의 내면의 두려움을 만들어내고 있다 내가 만일 믿지 않으면 지옥으로 가게 될 거야 그대는 아이의 내면의 탐욕을 만들어내고 있다 내가 만약 교회의 가르침을 따르면 죽은 다음에 천국에서 몇 천배로 보상을 받게 될 거야라고 말이다 그대의 아이 전생애를 파괴하고 될테까 심지어 자기 자, 책임을 다 했다는 생각이 자기 자신을 대단하게 여길 것이다. 이건 책임이 아니다. 이건 지극히 무책임한 짓이다. 배려는, 그대의 가슴에 가득한 사랑에서 기인해야만 한다. 그대가 아이를 사랑한다면, 아이가 자기 자신만의 진실을 스스로 발견하길 원할 것이다. 아이가 빌려온 진실에 의존해 살아가기를 바라지는 않을 것이다. 그대의 자녀 그리고 빌려온 지혜를 믿으며 살아가는 삶, 그대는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 건가? 아이를 가지고 만들고 있는 건가? 그대는 자기 자신의 자녀가 제 이성을 거스르고 제 의자를, 의지를 거스르며 복종적인 사람이 되길 원하지 않을 것이다. 그대는 아이에게 이렇게 가르칠 게다. 복종은 미덕이 아니다. 불복종 역시 미덕이 아니거든 마찬가지다. 내가 직접 선택해야만 한다. 우리에게 너에게 줄수 있는 것이라곤 완벽하지도 않고 확정적이라 말할 수도 없다. 우리의 방식이 이해뿐이다. 우리가 살면서 경험했던 모든 것을 그것들 중에서 선택을 하거나 하지. 하지 않는 것이 너는 단지 내 아들로서뿐만 아니라 너 자신으로 존재할 수 있어야 한다. 아이는 그대를 통해서 태어난다. 그대는 동로의 역할을 했을 뿐이다. People who 사람 들에 대해서 소유권 을 시작 하기 시작 한다면.